남을 미워할 때 인간은 몸에 나이 들면 세 가지를 체크해야 돼. 첫째, 당을 체크해야 돼, 안 해야 돼? 둘째, 혈압 체크해야 돼, 안 해야 돼? 셋째, 뭐 해야 돼요? 셋째, 아는 사람. 유럽 사람처럼 질문도 해가면서 해보자고. 아는 사람, 뭘 체크해야 되지? 석회를 체크해야 돼. 그죠? 피 속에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석회가 만들어져. 칼슘이지, 칼슘. 그래가 관절에 들어가면 관절염 생겨, 안 생겨? 발가락이 막 마디가 굵어지고 막 그래, 안 그래? 콩팥에 들어가면 돌멩이가 돼, 안 돼? 간에 쓸개에 들어가면 담낭이 돼, 안 돼? 담석이 돼, 안 돼? 그리고 피 속에 돌아다니면 뇌 중풍 걸려. 혈관 속에 석회가 돌아다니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을 미워할 때 심장이 만들어내는 제품이야. 참 사람들은 그걸 몰라. 남을 미워할 때 만들어져. 이거를 신이 가만두겠냐고, 하늘에서. 남을 미워하는 만큼 석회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리고 이 석회가 몸에 들어. 그러니까 주로 남자한테 많이 얻어맞는 여자가 나중에 관절염이 오고 그래. 왜? 미워하니까 석회를 많이 만들어. 그래서 혈액 쪽에 석회 농도가 얼마 이상이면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 적게 만들고 여자가 많이 만들어. 주로 억눌린 사람이 많이 만들어. 그 사람을 계속 시어머니를 미워하니까 몸에서 석회가 나오는 거야. 그 석회가 심장에서 석회를 만드는데 많이 만들어. 그리고 잠을 7시간 이상 자는 사람은 석회가 2배로 만들어져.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잠을 8시간 자거나 9시간 자는 사람은 석회가 많이 만들어져서 사람이 일찍 죽게 만들어, 하늘에서. 그러니까 하늘은 사람이 게을러도 병을 주고 남을 미워해도 병을 주고 모든 게 아주 그렇게 돼 있어. 그러면 잠을 5시간 자거나 6시간 자는 사람은 석회가 2배로 만들어져.
하루 온종일 졸리우면서 석회를 만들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은 잠을 7시간을 자야 돼요. 정확하게 7시간을 자면 석회가 피해서 잘 안 만들어져. 그래서 남을 미워하다가 밤잠을 설쳤다. 그러면은 석회가 만들어져. 이해가죠? 그러면 제일 위험한 게 당도 위험하고 이것도 혈압도 위험한데 실제 위험한 게 이거예요. 석회. 이게 만들어진 매일 심장에서 만들어내는데 정상 수치만 만들어야 콩팥에서 걸러지고 아무 콩팥에 돌이 안 생기는데 요걸 남을 미워하고 뺐다가 마음을 먹고 요런 사람은 요게 많이 만들어져 가지고 뇌로 들어가요. 뇌로 들어가서 혈관이 경화가 돼버려. 혈관이 딱딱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분질러질 정도로 혈관이 석회로 가득 차버려요. 그러면 나중에 중풍 걸리고 뇌혈관이 터져요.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중에 요것은 특히 미워하는 사람. 알겠죠? 시어머니를 둔 여자들 이게 많아. 어? 그러니까 굉장히 주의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몸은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죄를 지면은 벌을 받게 다 만들어져 있어요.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천사 들어가라! 됐습니다.